자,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리고 그 이후까지 앞으로 이더리움은 엄청난 상승을 할 겁니다. 오늘 그에 다른 내용 제가 잘 꽉꽉 눌러 담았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더리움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좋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에 대해서 요즘에 뭐 이슈가 굉장히 좋죠. 다른 것들 뭐 떨어지고 있어도 이더리움은 지금 엄청 좋은 이슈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고 있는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오늘 좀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 가지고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만 보신다면 앞으로 이더리움 자신있게 좀 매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포트폴리오에 좀 담아놓고 있는 관련 수혜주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저희가 이제 또 궁금하시다면 저희 커뮤니티에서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만 보셔도 도움 많이 되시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돈 되는 채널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리고 있는, 자, 연구소장이 준비한 우리 스터디방이 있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모든 것들, 코인을 시작했을 때 이 정도는 적어도 알아야 된다. 자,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아주 기본 초급 그리고 중급편까지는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교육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바로 문자 주십시오. 자, 우리가 이더리움을 얘기하기 전에 자, 알아야 될 사람이 있죠. 자, 이분입니다. 이더리움을 창시자, 자, 비탈릭 부테린인데요. 처음에는 이 이더리움이 뭔지부터 좀 알아야 되니까 재미없는 얘기긴 하지만 일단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의 목표는 일단은 우리가 이제 탈중앙, 자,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글로벌 플랫폼이 되는 거. 자, 이더리움은요, 이 탈중앙화된 모든 것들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이어 원이 되고 이 플랫폼으로 인해서 그 위에 새로운 것들이 쌓여 나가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이 앱을 계속적으로 누구나 만들 수 있게, 이 개발자들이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움을 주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처음에 일 세대 암호화폐와 달리, 자, 여러분들 이제는 아시죠? 이 엔에프티가 뭔지, 이 탈중앙화, 그 다음에 탈중앙화된 거래소, 게임도 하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 거래, 금융까지, 여러분들 송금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건 그냥 네이버 그 자체고요. 네이버에서 뭐가 있습니까? 네이버 카페가 있고 블로그가 있고 여러 이제 기능들이 많잖아요. 웹툰도 있고 심지어 결제까지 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가 만들어지는 게 뭡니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레이어 투가 됩니다. 그게 이제 바로 레이어 투가 됩니다. 기본 베이스 블록체인 위에 레이어 투가 쌓여지면서 그러한 기술력들이 쌓이는 거죠. 자, 폴리곤, 옵티미즘, 아비트럼, 스택스 등등. 자, 또 레이어 투 관련된 우리 수혜주들 많죠. 이더리움으로 기, 자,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든, 자, 코인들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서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도 많고요. 앞으로 상승할 것들, 앞으로의 불장 이끌어 나갈 거 레이어 투에서 나올 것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건 레이어 쓰리까지. 이런 것들 저희가 계속 연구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저희가 이제 이런 거 다 대응하고 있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고, 조금 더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자, on-chain은요, on-chain과 off-chain이라는 게 있습니다. on-chain은 블록체인 그 위에 기록을 저장하는 것. 근데 단점은요, 처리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 왜? 블록체인은 여러 군데로 나눠져 있어서 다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되는 transaction이 상당히 많아요. 그거와 별개로 off-chain은 레이어 투 방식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뭐 폴리곤이나 이런 것들은 연계되지 않았지만 그냥 이더리움과 연계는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냥 이거를 우리가 개선하기 위해서 나온 것들이 폴리곤 같은, 네, 그런 코인들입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블록체인에 저장하지 않고 새로운 곳에 별도로 저장을 하는데 아주 빠릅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까지 돼요. 자, on-chain은요, 개인정보 보호가 잘 되진 않아요. 왜? 누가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정확하게 다 알 수 있다. 하지만 off-chain으로 가면서는 개인정보 보호가 된다. 쉽게 얘기하면 이게 이더리움입니다. 근데 우리가 열세 평짜리 뭐 그냥 그 음식점을 차렸는데 손님이 너무 많아졌어요. 뭐 미슐랭에 들어가서 너무 많아져서 다 쳐내질 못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셰프들을 두고 이 셰프들이 만들어서 갖고 내오는 음식을 이더리움이 검수만 하고 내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이 덴쿤 업그레이드라는 거 아시죠? 이게 뭐냐면 저장 공간도 추가하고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었던 아주 고질적인 병들, 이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거래 수수료 감소시키고, 아까 우리가 식당이 있었는데요, 식당을 지금 넓히는 과정이에요. 자, 넓혀서 더 많은 손님을 받을 수 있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손님이 많아지다 보니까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그 식재료도 좀 아낄 수 있고 모든 것들을 감소시킬 수 있는, 네, 그러한 효율성을 높이는 게 이 업그레이드의 기본 본질입니다. 이게 이월 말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이 기대감에 이더리움 관련 수혜주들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더 상승할 펀더멘탈은 남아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거, 자, 이십사 년 오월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베네크를 처음으로 해서 이제 이티에프 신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말은 많지만 오월이면 승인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 아는 것들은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지금 상당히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체인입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자체는 수익성이 지금 상당히 좋다. 전통 금융시장에서 자, 요, 자, 최근에 한 일주일 열흘치 저희 영상들 보신 분들은 이거 내용 상당히 많기 때문에 조금 가서 보고 오시면 이런 좋은 내용들 많습니다. 제가 위에다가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자, 요거 영상 보고 오시고요. 자, 반감기 이슈를 통해서 어쨌든 비트코인 자체가, 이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상승을 한다라면 이더리움 가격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것이고, 대외적으로 글로벌 금융 상황, 금리에 따른 여러 가지 상황들, 그 다음에 이제 국가들의 규제 정책, 자, 예를 들어서 엘, 엘살바도르가 뭐 암호화폐를 가지고서 뭐 국가 화폐로 뭐 지장을 해서 통용을 하듯이 어, 앞으로 많은 나라들에서 지금 이거를 통용을 하려고 할 때 이더리움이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어쨌든 많은 네트워크의 사용의 증가, 자, 이런 것들 그냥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자, 제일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제 그전에는 없었던 단어죠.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가진 대통령이냐 아니냐. 자, 미국부터도 벌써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친아포, 암호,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가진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게리 겐슬러가 하고 있는 에스이씨 위원장 자리가 이것조차도 제가 미리 다 어떤 후보자가 될 것이다라고 앞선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빨리 보고 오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삼십 년 조금 멀기는 한데 전망을 한번 좀 볼게요. 그냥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어떻게 예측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어, 그냥 가격만 볼게요. 삼만 천팔백칠십구 달러. 지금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자, 이더리움 오늘자 가격으로 이천삼백삼십육 달러입니다. 자, 이천삼백 달러. 이거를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삼십 년까지 여기서는 뭐라 했냐? 삼만 육천 달러. 네, 지금 열 배가 넘어가죠. 오천백 달러, 오천오백 달러. 여기서는 구천칠백 달러. 거의 다섯 배 가까운 금액을 예측을 했고요. 여기서는 사만 팔천 달러. 지금 뭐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뭐 그때 가면 비트코인은 또 엄청나게 상승을 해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의 비트코인 가격과 거의 비슷하다. 오만 칠천 달러, 사만 구천 달러 이런 식으로 예측을 했고, 또 볼게요. 여기는 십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어디서는 이천사백 달러, 뭐 만 달러, 만 팔천 달러 이런 식으로 예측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애플이나 구글 시장의 가치와 동일할 것이다. 지금 애플 시장 규모 얼마인지 아시죠? 거의 사천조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그 정도 지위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게 바로 이, 이 코인의 지금 이 대장 이더리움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더리움만 상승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수혜주가 더 많은 상승을 하겠습니까? 자, 이거는 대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뭐 십 년에 한 칠, 팔 년 후에 한 열 배 막 이렇게 뛸 수 있지만 수혜주들은요, 당장 열 배, 백 배 뛰어가는 것들 생길 겁니다. 자, 이런 것들 같이 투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또 제가 좋은 정보들 공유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혹은 이더리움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따른 수혜주 있는 것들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수혜주들 종목들 몇 가지 보내드릴게요. 요것만 몇 가지 담아두셔도 여러분들 괜찮은 수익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문자 바로 보내주시고요. 제가 좋은 종목들 골라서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반감기 때까지 꼭 들고 계신다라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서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그 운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운용 실시간으로 같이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